하이퍼차지를 받은 올리, 과연 얼마나 사기일까요? 최근 올리가 하이퍼차지를 받게 되면서 많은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하이퍼차지 비주얼만 봐도 너무 사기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올리는 원래 원거리 맵, 특히 바운티나 녹아웃에서 자주 나오는 탱커였지만 지금은 하이스트를 제외하고 모든 맵에서 나오는 brawler가 되었습니다. 원거리 상대는 하이퍼차지 받기 이전에도 좋았으니 언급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근접 brawler 상대로는 하이퍼차지를 채우기 쉬워 일방적인 딜교환으로 궁극기를 순환해 하이퍼차지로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올리는 빠른 시일 내에 너프를 받을 것 같거든요. 너프 당하기 전에 빨리 꿀을 빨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스타파워부터 보면 역시 일정 시간 동안 보호막을 제공하는 두 번째 스타파워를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보호막 스타파워 덕분에 올리는 뻔뻔하게 면상궁을 써도 죽지 않아요. 가젯은 둘 다 사용하는 편입니다. 최근에 조금 더 많이 사용하는 가젯은 평타를 최면 평타로 바꾸는 두 번째 가젯인데요. 요즘 들어오는 brawler가 많아서 이 가젯으로 받아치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죠. 그렇다고 점프 가젯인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반대로 올리가 먼저 들어갈 일이 많거나 이 가젯을 썼을 때 생존력이 크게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1가젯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의 기어, 올리 기어 세팅은 정말 다양한 편인데요. 저도 좀 더 객관적인 데이터를 얻기 위해 하이퍼차지 추가 후에 생방송하는 프로게이머들 경쟁전을 봤는데 아니 기어가 전부 다 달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쓰는 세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세팅은 피해 회복, 올리의 아쉬운 데미지를 피해 기어로 채워주고 들어갈 각을 최대한 많이 잡기 위해 회복 기어 사용합니다. 부시맵의 경우 속도 피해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만약 상대팀 brawler들이 딜이 세다 하면 속도 보호막 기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원거리들 상대로 버텨야 하는 상황이라면 회복 보호막 기어 세팅도 가능하죠. 사실 피해 보호막, 보호막 가젯 등 정말 많긴 한데 이 정도만 알아도 문제없어요. 이어서 올리의 시너지, 올리는 혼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시너지 효과가 정말 많이 나는 편인데요. 특히 서포터 brawler들과의 시너지가 엄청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바이런, 재용 등 올리가 들어가도 회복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서포터들과 가장 어울리죠. 아니면 아예 단단하게 투탱 가져가서 상대팀 게임 접게 만들어도 됩니다. 보통 행크랑 많이 쓰이죠. 그렇다면 올리의 카운터는 뭘까요? 사실 없다고 봐도 되긴 한데 그나마 루미랑 코델리우스 정도? 얘네도 직접적인 카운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올리의 기초를 알아봤습니다. 올리는 가젯이랑 기어 세팅만 상황에 맞게 알면 기초가 매우 쉽다고 생각하는데요. 거기에 더해 플레이 자체도 어려운 편이 아니라 쉽고 센 캐릭터가 뭐가 있냐 라고 물으면 보통 올리가 먼저 생각나네요. 아무튼 올리를 잘 쓰고 싶으면 올리의 장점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걸 알면 쓰는 방법을 알 수 있거든요. 올리는 앞서 언급하긴 했지만 탱커치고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근접 상대로 일방적인 궁극기 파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올리는 다른 탱커에 비해 거리 조절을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올리는 원거리 상대로 벽을 끼고 라인 밀면서 이득 보기 쉬운 편인데요. 그래서 올리는 벽을 끼면서 상대가 못 나오게 막아주는 플레이, 동시에 최대한 맞지 않으면서 궁극기를 채워주지 않는 그런 플레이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올리가 좋긴 하지만 데미지가 절대적으로 센 편 아니기 때문에 궁극기 채워주고 상대팀 생존기 생기면 올리 입장에서 많이 힘들어져서 이런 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알아도 거의 끝인데 다 알려줘도 올리를 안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올리를 할 때 필요한 잡기술들이 좀 있어서 입문이 어느 정도 꺼려지는 것 같네요. 가젯 활용법부터 차근차근 해봅시다. 우선 올리의 1가젯인 점프 가젯, 점프를 이용해 상대 핵심 공격을 피하거나 순간적으로 거리를 좁히며 킬각을 잡는 등 여러가지 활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점프와 함께 착지했을 때 1초 동안 적을 최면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련되었다면 가젯 착지 위치를 계산해 적을 최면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플레이죠. 그 다음은 올리의 2가젯인 최면 평타 가젯, 이 가젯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될 겁니다. 먼저 들어오는 brawler 상대로 가젯을 써주면서 일방적인 딜교환이 가능하고 가젯으로 팀원과 함께 적을 포커싱하는 그런 플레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젯을 조금 더 응용하면 팀원을 케어해주는 포지션을 잡으며 상대가 들어왔을 때 이 가젯으로 보호해주는 이러한 플레이도 좋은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리의 궁극기는 어떤 식으로 사용할까요? 올리 궁극기는 대시 후 최면을 준비한 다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최면을 거는 식입니다. 참고로 올리 궁극기는 수동의 힘으로 쓰면 대시를 짧게 할 수 있어 더 빠르게 최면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올리는 궁극기를 이용해 먼저 진입해주며 팀이 이득을 볼 수 있게 하는 역할입니다. 올리의 궁극기 최면은 무려 2.5초나 되기 때문에 하나 이상의 적을 최면 걸어서 빠르게 잘라주는 식으로 보통 사용하죠. 그러면 앞서 알려드린 가젯 활용과 궁극기를 연계해보면 어떨까요? 점프 가젯과 연계하는 경우 궁극기 1가젯 콤보를 이용해 상대의 예상보다 훨씬 더 먼 거리까지 이동할 수 있고, 평타 가젯과 연계하는 경우 궁극기 2가젯 콤보를 이용해 2단 최면을 쉽게 걸어 적을 확정적으로 잡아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연계해서 쓰니까 더 좋네요. 마지막으로 올리의 하이퍼차지. 올리 하이퍼차지 이름이 대충이란 업서인데 제가 봤을 때 하이퍼차지 이름이 제일 대충 지은 것 같습니다. 마치 제 영상 제목 같네요. 아무튼 올리의 하이퍼차지는 벽도 넘고 도달 속도도 빨라지고 최면 반경이 엄청 커지면서 ammo도 안 써요. 말도 안 되는 하이퍼차지입니다. 이 하이퍼차지는 그냥 1대3 하는 용도입니다. 혼자 최면 걸고 딜 다 넣고 다 잡고 다음 궁극기 돌리시면 돼요. 그나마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일반 궁극기에 너무 익숙해져서 ammo 없는 줄 알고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접니다. 네, 이렇게 올리의 이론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가 빼먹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리를 경쟁전에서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거의 필ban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트로피 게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핫존부터 보도록 할게요. 가장 정석 세팅인 이가젯의 피해 회복입니다. 카제가 평타를 쓰는 걸 보고 가젯 쓰려고 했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평타를 안 쓰네요. 라인 잡았고 투탱의 바이런 조합이기 때문에 탱커는 사이드라인을 막아주고 바이런이 존을 밟는 식으로 포지션을 잡는 게 이상적이죠. 궁 2가젯에서 비 잡으려고 했는데 잘 생각해보니까 ammo가 없네요. 조금만 기다렸다 갔으면 잡았겠다. 탱크랑 카제 같이 포커싱.
이건 죽은 것 같아서 최대한 딜 넣고 가려고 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그래도 하이퍼차지 4분의 3 정도 채워서 이거 들고 뚫으면 됩니다. 죽었긴 한데 하차 찼어요. 이러면 게임 이겼습니다. 팀원 리스폰 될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브롤볼 올리입니다. 이번에는 회복 기어를 속도 기어로 바꿨어요. 이런 매치업은 탱커 조합이 상대하기 정말 힘듭니다. 이럴 때는 미드로 같이 가는 게 아닌 사이드로가 최대한 상대의 힘을 분산시켜야 하죠. 행크가 오래 버틴 것도 있지만 사이드로 빠진 덕분에 스퀴크는 뒤로 도망가야 하고 이러면 B가 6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도 사이드로 최대한 돌아줍니다. 말라인이 스퀴크가 아니라 샌디네요. 일단 선 넘는 스퀴크 먼저 잡아주고 2대3이기 때문에 천천히 올립시다. 이거 골 먹히나요? 오, 막았다. 상대가 오른쪽을 강하게 견제하고 있네요. 이러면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궁가제 콤보. 일단 스퀴크라도 잡았습니다. 하이퍼차지가 차서 수비만 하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니, 이게 들어가네. 근데 상관없긴 해요. 하이퍼차지 있어서. 와, 스퀴크만 두고 도망가네. 팀을 버리는 쓰레기들은 제가 혼내주겠습니다. 이제 녹아웃입니다. 1가젯의 회복기어, 보막기어 세팅. 녹아웃 올리를 할 때는 시야를 넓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킬각을 보려고 하는 대상마다 어느 순간 다른 적이 더 가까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파이퍼가 좁은 통로로 들어가면 그 즉시 퇴로가 고정되어 킬각입니다. 이러면 3대2라 게임 끝났죠. 이번에는 파이퍼도 쉽게 거리를 안 주네요. 이럴 때는 아주 단순한 해결법이 있습니다. 제가 거리를 좁히면 됩니다.
너무 짧아서 한 판 더 가지고 왔어요. 아니, 상대가 틱? 죽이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매복을 들고 오네. 벨 패시브 끝날 때 들어가겠습니다. 점프로 맨디 평타 씹어주고 저격수 잡기 전에 유기된 틱부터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노리는 대상이 아닐지라도 빠른 대상 전환이 필요합니다. 올리 궁극기가 거의 다 찼는데 그냥 맞으면서 채울까 고민 중입니다. 오케이, 궁 찼다. 이건 맞을 필요가 없었는데. 맨디 궁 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맨디 궁 쓰는 시간에 들어갔으면 이득 크게 봤을 것 같네요. 틱 궁극기는 점프로 잠깐 방향 틀어주고 도란 평타로 다시 때려서 해결. 이건 무빙으로 살아주면 됩니다. 팀이 라인을 올릴 수 있게 말이죠.